I get to party. 아무도 나를 말리지 마. 오늘 이 밤에 터질 때까지 달리지 난. Right now, I said right now. Come on everybody 모두 Feel my cup to the top, bottoms up till I drop.
다 같이 super freak.
오늘이 즐겨 눈치 보지 말고 내일 따윈 없으니까. I get to party. 아무도 나를 말리지 마. Right now, I said right now. Come on everybody 모두
다 같이 super freak.
Freak, yeah, I'm a super freak. Freaky freaky, I'm a super freak. Freak, 다 같이 super freak. Freaky freaky, I'm a super freak. 딩동 칠 때까지 멈추지 마라. 딩댕동 오늘 술래는 너야. Get your freaking on. 보여줘 미친놈. 다 같이 딩댕동 치며 stop. I need a super freak. Get your freaking on. 보여줘 미친. Let's get crazy. 정신 나간 사람들처럼 보여줘 미친. We gonna party till it drop.
I need a super freak.
어, 잘했네.
그리고 인사 부탁드립니다.
아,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 같이 super freak. 안녕하세요, 강남역입니다.
심사평 들어보겠습니다.
근데 저는 보면서 이미 주목을 받고 있는 이 데뷔조 세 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좀 숨겨진 보석들이 더 돋보이는 무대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예. 일단 그 숨겨진 보석 유토 군이 있고요. 예. 또 리더이죠. 우리 박민균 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칭찬을 받았다는 소리를 들었고요. 잘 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
평가단은 어떻게 보셨을지 투표를 바로 시작합니다. 마감합니다.
뜬다 뜬다.
쓰리 안에 있다.
나 진짜 솔직하게 칠 위 예상한다.
나는 나 진짜.
난 진짜 솔직하게. 아니, 말이 되냐?
아니 이게 이게 칠 위야. 솔직히 나보다 최현석이 훨씬 더 잘했어. 진짜 객관적으로 봤을 때.
충격적이었어요. 현석이도 표정이 많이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.
내가 봤을 때 사 위 조심스럽게 유토 예상하고.
들어가더라도 그래도 삼 등까지만 들어가지 않을까.
오케이. 멋있다, 멋있다.
이렇게 사 등을 해서 아쉽지만 할 건 다 해서 후회는 없는 것 같아요.
이번 역은 강남, 강남역입니다.
次の駅は강남, 강남駅です。
警方到站是강남, 강남站。
아, 네, 안녕하세요. 강남역을 좋아하는 유토 프릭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강남역에서 레몬 같은 리더 민규 프릭입니다.
다 같이 Super Freak.
다 같이 super freak.
어, 토니 스타크 씨 아니세요? 진짜 팬이었어요. 눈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안 된다고요? 아, 알겠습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
가위바위보 이긴 거예요?
내가 토니 스타크 이겼다.